칠월부터 고혈압이나 당뇨병이 있는 분들을 위한 정부 지원 제도가 확대됩니다. 이 제도는 단순히 경제적인 지원을 넘어 응급 상황에서 생명을 지켜주는 중요한 안전장치 역할도 합니다. 세대공감 연구소에서 핵심 정보만 간결하게 전달해 드릴게요. 일. 응급 안전 안심 서비스 생명을 지켜주는 자동신고 장치. 이 서비스는 갑작스러운 응급 상황 발생 시 자동으로 백십구에 신고하여 도움을 받을 수 있도록 하는 생명지킴이 서비스입니다. 작동 방식 집에 설치된 화재활동 감지기, 응급 호출 버튼이 위험 상황을 감지해 백십구에 자동 신고하고 전문 요원이 확인 후 즉시 출동합니다. 신청 대상 육십오 세 이상 독거노인 소득과 관계없이 누구나 신청 가능합니다. 부부가구 칠십오 세 이상이거나 고혈압, 당뇨병 등 지병이 있는 경우 대상이 됩니다. 장애인 상시 보호가 필요한 장애인도 신청 가능합니다. 신청 방법 가까운 읍면동 주민센터 또는 노인복지관에 방문하거나 전화로 신청할 수 있습니다. 본인뿐만 아니라 자녀나 가족이 대리 신청도 가능합니다. 이. 일 차 의료 만성질환 관리 시범 사업 병원비 부담 경감. 고혈압이나 당뇨병으로 정기적으로 병원을 다니는 분들을 위한 제도입니다. 혜택 이 사업에 등록하면 병원 진료비 본인 부담금이 기존 삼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로 줄어듭니다. 또한 주기적인 건강 상담과 맞춤형 건강관리를 받을 수 있습니다. 신청 대상 나이 소득과 관계없이 고혈압이나 당뇨병 진단을 받은 모든 건강보험 가입자입니다. 신청 방법 평소 다니는 동네 의원이나 보건소에 방문하여 일 차 의료 만성질환관리 시범사업에 등록하고 싶다고 말하면 됩니다. 삼. 건강생활 실천 지원금 제도 건강관리하면 포인트 적립. 건강관리를 꾸준히 실천하면 현금처럼 사용할 수 있는 포인트를 정부에서 지급하는 제도입니다. 혜택 혈압이나 혈당을 측정하고 결과를 제출하면 회당 이백오십 포인트씩 적립됩니다. 연 최대 이만 포인트, 약 팔만 원 상당. 적립된 포인트는 병원 진료비 결제 시 현금처럼 사용하거나 온라인 건강몰에서 혈압계, 건강보조식품 등을 구매할 수 있습니다. 신청 대상 및 유형. 예방형 아직 고혈압 당뇨병 진단을 받지 않았지만 건강검진 결과 혈압, 혈당 수치가 정상보다 약간 높은 분들을 위한 제도입니다. 만 이십 세 육십사 세, 최근 여섯 개월 이내 국가건강검진자, 검진 후 여섯 개월 이내 신청 필수. 관리형 이미 고혈압이나 당뇨병으로 진단받고 일 차 의료만성질환관리 시범사업에 등록된 분들이 대상입니다. 전국 어디서나 시행 중. 신청 방법 국민건강보험공단 모바일 앱 또는 홈페이지, 공단 지사 방문 또는 팩스 혹은 병원 진료 시 문의를 통해 가능합니다. 신청은 필수. 이 모든 제도는 본인이 직접 신청해야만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자신이 해당되는지 확인하고 가까운 보건소, 의원, 주민센터에 문의해보세요. 세대공감 연구소가 여러분의 건강하고 풍요로운 삶을 응원합니다.